내가 봐도 꽤 잘 만들어졌네.
와, 4분 때 보라무게면은 겁나 늦은 건데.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조준, 발사. 미안해, 친구.
이게 진짜 퀴노아 끼면은 마끈구에선 그냥 이기는데
조준, 발사.
다람쥐 돛으로
숲은 내 고향 같은 곳이지.
그 맛이 있거든. 이렇게 동물 잡고 다니다가 호텔 생나 있으면은 호텔 생나 캐는 거고,
꿰뚫어주지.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호텔 생나가 없으면은 그냥 숲 생나 노리시면 돼요.
꿰뚫어주지.
이렇게 서로서로 생나 교환 보기 좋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이.
이런 곳에도 숙소가 있네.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자, 이라야, 너는 그 숲 생나를 캐렴, 나 호텔 생나를 캘 테니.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가 들었지?
레이저 포인터에 저거 뜨는 이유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걸 미리 만들어두면은 저도 crossbow가 되기 때문입니다.
가벼울 정도만 주워 넣을까?
얄루. 여기 생나 싸움 한다.
나쁘지 않은 걸.
한번 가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훌륭하지. 이길 수 있어.
이거는 루프로 갑시다.
사람 냄새가 짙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이 킬은 되게 못 먹고 있는 상태여서 조금 아쉽.
길을 잃으면 안 되는데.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조준, 발사. 꿰뚫어주지.
히히. 아, 왜? 아, 그거 하나 먹었다고 진짜 엄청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쫓아오려고 그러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애매한데? 루프 타긴 되게 애매한데? 루프는 타지 맙시다.
과녁이라 오랜만에 보는군.
하지만 스위치 vs 호태가 된다면?
저기 숨어있는 건 아니겠지. 조준, 발사. 목표 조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이거지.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아, 좋습니다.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아, 행복하네.
조준, 발사.
음악의 힘이 느껴져.
조준, 발사. 울부짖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휴, 이거지. 볼 뻔했잖아. 애들이 저를 되게 싫어하네요. 왜 이렇게 싫어하는지를 모르겠지만.
이건 또 뭐지?
당했다. 아, 당했다. 혹시, 에이, 설마.
조준, 발사.
혹시 방금 하트셨습니까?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골목길을 먼저 잊지 않을게요. 좀 봐주십시오.
꿰뚫어주지.
나딘이지 않습니까?
뭔 개소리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꿰뚫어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이래고 1등 하세요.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아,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했나? 카디? 아, 음속해서 내가 뭘 본 거지 방금? 아, 헤르메스 너무 강인함으로 바뀌고 갈 필요도 없고 갈 가치가 없어.
걸리면 볼만하겠군. 숲은 내 고향 같은 곳이지.
스마트 폭탄 이건 챙겨가야 될 것 같은데 뭐 버리냐? 에, 공감자 버려.
네가 그렇지?
이 정도 있으면 충분하지.
걸리면 볼만하겠군. 꿰뚫어주지.
맞다. 이거 최근에 픽스되고 알았는데
내 사냥감은 어디 있지? 미안해, 친구.
다람쥐덫이 그 다람쥐덫으로 트랩작이 되던 게 버그였다고 하더라고요.
좀 쉬다 갈까?
진짜 이게 버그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요즘 34% 되게 센데 지금?
조준, 발사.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딜이 어마무시하게 나오네요. 알리스타 공소 그거 바뀐 거 저는 별로 체감 안 될 줄 알았거든요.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아, 이거 그래도 버프는 좋다, 나쁘지 않다라고 이 정도만 생각을 했는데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잠깐이면 미간을 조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쉽다. 킬따를 못했네.
이거 뭐지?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아, 근데 이거 퀴노아는 안 되잖아, 지금. 네, 전 체감 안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난 이게 그 입국부 차이가 많이 클 줄 몰랐네.
설치 완료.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솔직히 그것도 공속 버프 안 해줬으면은 죽었죠, 하트한테.
걸린 내 사냥감은 어디 있지?
아까 전에도 공속 버프 안 됐으면 하트한테 죽는 거라.
설치 완료.
그래서 아, 이번에 패치를 잘했구나. 굳이 버프한 이유를 몰랐는데, 아,
조준 발사.
님블 뉴런이 게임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이건 또 뭐지? 조준 발사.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저액 샘플 쓰고 싶은데, 아, 쓸 데가 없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뭐 지금 당장 내가 뭘 만들 수 있는 상태도 아니야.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설치 완료. 조준 발사.
잠시 집중.
울부짖어라.
괜찮으세요?
조준 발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세 명째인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이고, 병원만 뺐자.
가장 효율적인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조준 발사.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밑쪽 압수하려고 했는데, 저거 아무도 안 챙겨가네요. 탱칸이 부족해서 압수를 안 했거든요.
설치 완료.
근데 탱칸을 부족한 거에 비해서 아무도 안 챙겨갔기 때문에
제대로 된 물건이기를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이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어차피 지휘관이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카바나로는 못 바뀔 것 같으니까 EOD로 쿨감 챙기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아니야, 이거는 단순한 도박수다.
걸리면 볼만하겠군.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되게 아까 리다 무빙이 여기로 안 올 것 같네요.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오나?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오면 조금 두려운데. 아, 나 근데 저거 상대방 나딘의 스택이 몇 스택일지 좀 궁금하다.
걸리면 볼만하겠.
스택이 조금 낮다면은 할만할 것 같고, 높으면은 문제인데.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미슬 세팅 2개인데? 고정 스킬 피해 감소니까 이기는 이게 더 이길 거고, 효율적으로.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함정은 사냥의 기본이지. 걸리면 볼만하겠군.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자, 여기로 못 오게 그냥 스마트 폭탄 두 개는 아끼지 맙시다.
설치 완료.
이게 아꼈다가 똥 되는 것보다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감이 알아냈어.
저거 그냥 가자.
여긴 위험.
그냥 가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무조건 가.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스마트 폭탄 여기에 설치하고.
누가 걸리면 걸리면 볼만하겠지. 완료. 균을 열어주지. 와이어 발사. 어느 쪽일까? 조준 조준 발사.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어, 뭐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1등.
내가 말했잖아. 내 활은 흔들리지.
어, 뭐야? 되게 다람쥐도 맞고 죽은 것 같은데? 어, 뭐야? 나 방금 전에 활을 무슨 맞고 죽는 거 아닌가 이 생각만 했는데. 그냥 제가 동물 스탯을 좀 더 잘 쌓았다. 이게 나딘이 스택 차이가 많이 커요. 나정나죠 뭐.